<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그해 우리는 성경 공부 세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는 고향을 떠나온 아브람과 롯이 하나님의 은혜로 재산이 많아져서 어, 서로 싸우지 않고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각자의 자리로 이렇게 떨어져서 헤어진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오늘은 이어서 아브람의 전쟁 이야기를 한번 어, 나눠보려 해요. 성경에는 여러 가지 전쟁 이야기가 나오는데 성경에서 가장 첫 번째로 나온 전쟁 이야기가 바로 오늘 다룰 이야기예요. 전쟁은 단순한 싸움과는 다르죠. 어, 전쟁은 여럿이서 싸우는 일이고 그 과정에서 많은 것들이 파괴가 되고 아픔을 겪어요. 때로는 많은 사람들이 전혀 그럴 생각이 없었는데 전쟁에 휘말려서 끌려가 싸우게 되거나 가진 것들을 빼앗기거나 죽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지난 시간에 좋은 땅을 찾아서 떠난 롯이 그런 전쟁에 휘말리게 되었어요. 아브람이 정착했던 가나안 땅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가나안 땅은 중요한 땅이었어요. 어, 주변이 험한 산이거나 메마른 광야이거나 그랬기 때문에 좋은 땅에 사람들이 몰릴 수밖에 없었고 되게 싸움이 많았어요. 여러 나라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아홉 개 나라 사이에 전쟁이 생겼어요. 시날 왕 아므라벨, 엘라살 왕 아리옥, 엘람 왕 그돌라오멜, 고임 왕 디달, 소돔 왕 베라, 고모라 왕 비르사, 아드마 왕 시납, 스보임 왕 세메벨, 벨라, 소, 곧 소알 왕, 그렇게 어, 아홉 개의 나라들의 아홉 개의 왕들이 있었는데 서로 그 사이에 싸움이 붙은 거죠. 근데 그 아홉 개의 나라 중에서 그돌라오멜이라는 엘람 지방의 왕이 그 당시에 가장 강했어요. 그리고 나머지 여덟 개의 나라들은 그 왕과 그 나라를 섬기는 입장이었죠. 이렇게 뭔가 조공도 하고 이렇게 좀 가장 강하니까. 근데 그 중에서 아래쪽에 있는 다섯 개 나라가 더 이상 이 위쪽에 있는 그돌라오멜 왕을 섬기기가 싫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서로 뭉쳐서 이 그돌라오멜 왕을 거부를 했어요. 아, 다, 더 이상 당신에게 그렇게 휘둘리고 당신의 뜻에 따라서 살지 않겠다. 우리는 우리끼리 잘 살아보련다 하고 이 남쪽의 다섯 나라들의 왕들이 서로 연합을 해서 북쪽의 나라들에게서 이렇게 떨어져 나오려고 했어요. 결국 계속해서 이제 이게 그 거부하고, 어, 서로 그렇게 되면서 그돌라오멜 왕을 섬기는 어, 북쪽에 여전히 섬기고 있는 네 개 나라, 그리고 남쪽의 다섯 개 나라가 결국에는 서로 싸우게 됐어요. 남쪽의 다섯 개 나라들은 모두 싯딤 골짜기라는 곳에 모여서 힘을 길렀어요. 하지만 네 개의 나라와 다섯 개 나라가 싸우는 전쟁이었는데 북쪽에 있는 나라들이 더 강했어요. 그래서 막상 싸우기 시작했을 때 남쪽에 있는 나라들이 쭉 밀렸어요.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 함에서 수스 족속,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이 이렇게 당하게 되고, 세일 산하에서 호리 족속이 당하고, 엘바란에 갔다가 가데스에서 아말렉 족속을 치고 하사손다말에 있는 아모리 족속을 쳤어요. 그래서 결국은 싯딤 골짜기라는 곳만 남았었는데 그곳에서도 이 남쪽에 있는 나라들이 크게 졌어요. 남쪽의 나라의 왕인 소돔 왕 그리고 고모라 왕은 도망치지도 못하고 그 자리에서 구덩이에 숨었고 다른 왕들은 막 산으로 도망쳤죠. 그렇게 북쪽에 있는 나라들이 전쟁에서 이겼어요. 그래서 이제 북쪽에서 내려온 그 승리한 나라들이 남쪽에 전쟁에 진 나라들의 가진 것들 그리고 사람들을 뺏어서 다시 돌아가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전쟁에 진 나라들을 약탈을 했는데 그 중에 이제 전쟁에 진 소돔과 고모라도 이제 약탈의 대상이 됐죠. 그래서 북쪽에 이제 나라들이 그 소돔 그리고 고모라에 이제 가진 것을 이제 들어가서 뺐는데 거기에 있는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가는데 하필이면 그곳에 지난 시간에 아브람과 롯이 헤어졌는데 롯이 그곳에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롯이 소돔에 가서 살고 있었는데 그 소돔에 와서 북쪽 왕들이 롯과 롯의 모든 재산들을 빼앗고 끌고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롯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고 생명도 위태롭게 됐어요. 롯의 가족 중에 한 사람이 근데 그 사이에 도망쳐 나와서 아브람에게 달려가서 소식을 전했어요. 그리고 아브람은 조카가 모든 것을 빼앗기고 끌려가고 있다는 걸 알게 되고 바로 아, 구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놀랍게도 아브람은 잘 훈련된 삼백십팔 명의 사람들을 모아서 단까지 쫓아갔어요. 그래서 북쪽에 있는 나라 군대들, 이제 이겨가지고 그 방심한 군대들을 습격을 해가지고 이기고 계속해서 쫓아가서 호바라는 곳까지 쫓아갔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롯과 롯의 모든 재산들을 다시 되찾아올 수 있었죠. 아브람은 되찾은 모든 재산과 롯을 데리고서 다시 롯이 살던 곳에 안전하게 데려다 주었어요. 롯은 자기가 좋게 여겨지는 곳으로 간 건데 생각지도 못한 일을 맞닥뜨리게 된 거죠. 더 많은 것을 얻으려다가 오히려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잃게 될 뻔했어요. 참 그 사람 일은 사람이 그 계획한 대로 늘 흘러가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동시에 하나님은 그 사람의 계획보다 더 크게 일하시죠. 또 아브람은 이 조카 롯이 위험에 처했다는 그 말을 듣고 용기를 내서 직접 찾아가서 구해왔어요. 네 나라 연합군, 그것도 전쟁에서 이긴 그 연합군들을 상대로 싸울 생각을 한다는 건 아, 정말 엄청나게 용감한 일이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용기를 낸 아브람의 또 멋진 모습을 이렇게 우리가 발견할 수 있었어요. 자, 오늘의 이야기. 가나안 땅에 여러 나라들 사이에 전쟁이 터졌다. 소돔 땅에 있던 롯이 그 전쟁에 휘말려가지고 모든 것을 빼앗기고 끌려갔다. 아브람은 있는 힘을 다해서 달려가서 싸웠고 롯을 구해냈다. 아브람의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이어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